가성비 최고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최근 노트북 시장에서 엄청나게 떠오르고 있는 HP 이천이십사 자비스 에이아이 노트북을 추천합니다. 노트북은 그램이나 맥북밖에 모르신다고요? 그렇다면 가격, 성능, 디자인 삼박자를 모두 갖춘 HP 노트북을 이제는 알게 되셨다니 정말 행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이십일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HP 노트북은 원래 할인을 잘 안하는데 오 퍼센트 십 퍼센트도 아닌 이십일 퍼센트나 할인을 하다니 이거 정말 역대급 세일인데요. 가성비 끝판왕이라는 상품평이 수두룩하게 쌓이며 지금 엄청난 속도로 재고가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잡으세요. 좀 더 알아보고 내일 살까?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이 엄청난 할인 혜택을 놓치시게 될 겁니다. 그럼 자세한 제품 설명 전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HP 이천이십사 자바스 에이아이 노트북은 현재 와우 할인을 사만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이 무려 구만 원, 마지막으로 카드 즉시 할인 팔만 원을 추가로 더 적용받아 칠십팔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구십구만 구천 원짜리 제품을 칠십팔만 구천 원이라는 초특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꿀정보, 가성비 끝판왕 HP 노트북을 이십일만 원이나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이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 수량으로 진행되는 초특가 할인인 만큼 지금 재고가 있을 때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재고가 남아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노트북을 구매할 때 어떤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을까요? 너무 많은 정보로 오히려 더 혼란스러우실 텐데요. 지금 알려드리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노트북이라는 것은 휴대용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사실 어떤 성능보다도 무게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일 점 오 킬로그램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노트북은 데스크탑처럼 고정이 아닌 언제 어디서든 들고 다니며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무게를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그 다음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씨피유가 중요합니다. 씨피유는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처리 장치로 노트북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간단한 사무용이나 업무용 학습용으로 사용하신다면 아이쓰리나 아이파이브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추천드리며 게임을 즐겨하시거나 그래픽 작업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이세븐이나 아이나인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부품으로 중간중간 버벅거리는 불편함 없이 원활한 업무를 하기 위해서는 꼭 체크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십육 기가바이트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거의 모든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한 용량이며 팔 기가바이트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만약 문서 작성이나 동영상 시청 등 실생활에서 간단하게만 사용한다면 사 기가바이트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HP 이천이십사 자비스 에이아이 노트북은 어떤 제품일까요? 이전 모델 대비해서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줄어 더욱 작고 가벼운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사이즈는 콤팩트해졌지만 숫자 패드가 내장된 풀 사이즈 키보드는 물론이고 터치패드는 오히려 사십오 퍼센트나 더 커져 업무 효율성을 향상시켜주며 양옆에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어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또한 더욱 얇아진 마이크로 엣지 베젤이 탑재되어 디자인적으로도 세련된 느낌을 주며 화면 비율은 오히려 더 최대화하여 영상 시청 시 압도적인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성능은 어떨까요? 최신 인텔 코어 울트라 파이브 백이십오 에이치 씨피유가 장착되어 이전 모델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성능이 더 향상되었습니다. 별도의 그래픽은 장착되어 있지 않지만 성능 좋기로 유명한 인텔 아크 내장 그래픽이 들어있어 이 또한 기존보다 두 배가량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가벼운 캐주얼 게임을 너끈하게 즐길 수 있는 것은 물론 엑셀 등 문서나 사무작업 또한 원활하게 진행 가능합니다. 포토샵이나 영상 작업은 헤비하지만 않다면 무리 없이 가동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삼백 니츠의 화면 밝기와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패널 그리고 십오 점 육 인치의 풀에이치디를 탑재하여 왜곡 없이 선명하고 생동감 넘치는 화질을 자랑합니다. 무엇보다 자비스 에이아이 기능은 사용자의 작업 패턴을 학습하여 시스템 성능을 최적화하며 이를 통해 전력 관리와 리소스 할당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져 배터리 수명을 연장시켜줍니다. 또한 on-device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내장되어 있어 에이아이를 활용한 다양한 업무와 스케줄 관리 그리고 보안 강화 등 스마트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십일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것 또한 큰 장점입니다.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이렇게 가성비와 실용성, 디자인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에이치피 노트북을 이십일만 원이나 할인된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에이치피 노트북은 인기 상품으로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